아, 아니, 아니지. 현재 대통령 지지율이 아니고 뭐라고 해야 되냐. 대선, 대선, 대선 후보 지지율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하여튼 지지율 보면 삼 강인 상태인데, 어, 윤석열 총장님 빼고 얘기할게요. 빼고서 지금, 어, 이재명 지사가 십이월 십칠일 겁니다. 차기 대통령 지지율 호감도 일 위예요, 지금. 좀 더 강력하게 이런 휘저으란 얘기지. 여론이 그렇다는 얘기니까. 좀 흔들리지 말고 부실 거 부시고 막 이렇게 좀 강하게 드라이브 걸어줬으면 좋겠다라는 의지가 지금 보인다라는 겁니다. 국민들이. 차기 대선 주, 지, 주자 지지율 이재명 이십삼 퍼센트, 이낙연 십육 퍼센트, 윤석열 십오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되면 어, 야권에서 통합해가지고 나오면 이제 지지율이 좀 더 올라갈 거고, 이것도 이제 통합하게 되면 삼, 사십 퍼센트 정도로 올라가겠죠. 이재명 지사 관련주 해가지고, 관련주는 사실 아니에요. 진짜로 관련은 없으니까. 뭐 옛날에 동창이었어요. 뭐 그냥 성남시에 있어요. 이런 말도 안 되는 거 가지고서 관련주라고 하고 있지만, 중요한 건 그 회사랑 그 진짜 관련이 있는 정치인이랑 이 관련이 있는 게 아니라 이걸 매집한 놈이 그렇게 관련주를 만들고 싶은 거거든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어, 관련주가 아니더라도 관련주를 만들려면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거를 제가 선을 그려놓은 게 이천구백 원에다 선을 그려놓은 이유가 매수 매집을 했었던 가격은 이천이백 원이에요. 한번 봅시다. 예, 정다운을 요 앞에서부터 보면요. 저 이 앞에 게임은 볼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의 이런 매수 매도의 흐름이 다 게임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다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리가 안 된 부분만 보면 요렇게만 보면 돼요. 차트를. 저 앞에 걸 볼 필요가 없어요. 한 일 년 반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조금 더, 어, 이걸 좀 더 극단적으로 보자면 요렇게 볼 수도 있겠죠. 네, 근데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요건데, 여기서부터 한번 볼게요. 네, 페이지를 두 개로 나눠서 여기 하나 저기 하나 이제 두 개로 분리해서 보겠습니다. 정다운을 매집을 했었던 가격대는 여기서 매집을 한 거예요. 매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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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집 해가지고 여기까지 주가가 지금 튀어진 겁니다. 이것도 지금 적지가 않아요. 등락폭이 꽤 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 대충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저 고점까지 하면 육십 퍼센트 정도 될 거예요. 한번 팔아먹을 수 있는 기회가 됐을 겁니다. 그러니까 매집을 여기서 하고 여기서 팔았다. 이런 그림이 하나가 나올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여기서 만약에 게임이 끝났다. 게임이 끝났으면 주가가 밀리겠죠. 게임이 끝나고 나서 주가 밀리고 나서 다시 재매수 혹은 남겨놔서 재매수. 둘 다 오알이지만 공통점은 팔았다라는 공통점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차트를 이렇게 봐야 된다는 겁니다. 저 앞에 걸 볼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어차피 지금 그 매집했었던 가격대가 이천이백 원이고 거기를 안 깼으니까 요렇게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위에서 만약에 샀다 그러면 어디서 살 수 있었을까만 찍어보면 되겠죠.
어, 흥미롭게도 유상증자를 한번 냈기 때문에 주식수를 뻥튀기 시키기에는 가장 좋은 자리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기점으로 거래하는 게 좋아요. 이천삼백 원짜리. 그리고 거래량 들어온 거 여기, 거래량 들어온 거, 거래량 들어온 거 여기거든요. 예, 시작했었던 라인으로 보면 여기, 그리고 거래량이 여기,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각각 선을 다 연결해 볼게요. 그러면 대충 여기 하나 나오고, 여기 하나 나오고, 여기는 그렸고, 저 위에 거 저거는 팔아먹은 거니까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선이 이렇게 나와요. 저 앞에 걸 다 제끼고. 근데 지금 현재 주가가, 어, 요 가격대에서 움직이고 있거든요. 이걸 종가로 보셔도 상관없겠네요. 즉 정다운은 이천구백 원 넘어가면 매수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사실 매집은 여기서 했지만, 어, 요게 이제 요걸 이렇게 찍어 봤을 때 요게 대충 한 십육 퍼센트 밖에 안 되거든요. 한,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한 다섯 달 정도 매집을 해가지고 십육 퍼센트 먹으려고 하는 세력은 없죠. 바보 멍청이가 아니고서야. 분명히, 어, 최소한 오십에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노리고 들어왔을 거다. 그 그림이 또 그럴듯한 게요. 요렇게 한번 찍어볼까? 이게 백칠십 퍼센트거든요. 그러면 얘가 지금 요렇게 눌렸죠? 그러면 여기까지는 좀 무리라고 하더라도 지금 요런 그림이 된다는 얘기예요. 요런 그림. 이게 칠십 퍼센트거든. 지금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렇게 되거든. 그렇기 때문에 목표가는 현재로부터 대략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위로 볼 수 있다. 요 정도 된다는 거죠. 여기 삼천육백 원 정도. 그러니까 삼천 원 정도 넘어가면 삼천육백 원 정도까지 한번 거래하고, 삼천육백 원에서 주춤하면 팔았다가 다시 재돌파할 때 채널 라인으로 그려가지고 거래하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거래하면 되겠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 한번 팔아먹고 내려와서 여기서 또 사서 여기서 또 팔아먹고 이렇게 하시면 된다는 얘기예요.